안녕하세요. 알꿀리뷰입니다. 오늘 알아볼 제품은 로봇 청소기인데요. 그동안 다양한 브랜드별로 새로운 가전 제품들이 쏟아져 나오면서 각각의 제품들이 경쟁들을 하였지만 올해 상반기부터는 로봇 청소기의 각축전이 되는 것 같습니다. 특히 로봇 청소기들 중 제일 먼저 떠오르는 제품은 아마도 로보락일 겁니다. 국내 일, 이위를 다투는 대기업조차도 로봇 청소기만큼은 로보락 로봇 청소기에는 부진을 면치 못하고 있는데요. 먼저 스타트를 끄는 것은 삼성전자에서 출시한 BESPOKE AI 스팀 로봇 청소기가 있겠으며, 물론 이 제품은 출시 후 많은 관심과 호평으로 기분 좋게 시작을 했지만 같은 시기에 로보락에서도 새로 출시한 로봇 청소기가 있어 각 제품의 성능과 기능을 알아보는 것도 좋을 듯 싶겠습니다. 며칠 전에 국내에 출시하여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로보락의 플래그십 로봇 청소기 S eight MaxV Ultra의 새로운 기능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로보락 S eight MaxV Ultra는 Corner to Edge cleaning 시스템이라 하여 까다로운 구석 공간에서도 청소를 깔끔히 할 수 있다는 점이 제품의 아주 큰 장점이겠으며, 이를 위해 FlexiArm 사이드 브러쉬와 엑스트라 엣지 물걸레 청소 시스템을 탑재해서 사이드 브러쉬는 모서리를 인식하여 작은 로봇손 같은 브러쉬가 자동으로 돌출되어 손이 닿기 어려운 곳에 먼지를 쓸어내는 반면, 회전식 사이드 물걸레 청소는 일 점 육팔 밀리미터 미만의 세밀한 배치로 벽간 거리나 가장자리 등에 더욱 밀착하고 사이드 엣지의 백팔십오 알피엠의 회전 속도로 깔끔하게 청소를 진행해줍니다. 많은 분들이 이 기능에 좋은 평가를 주는 것 같습니다. 전작인 S eight Pro Ultra에 처음으로 도입되었던 Duo Roller Riser 브러쉬가 이번 차기작에도 적용이 되었고, 역회전 방식으로 작동하면서 청소 효율을 높인 동시에 반려동물의 털이나 머리카락의 엉킴 현상 등을 크게 완화시킨 기능이겠습니다. 로봇 청소기에 있어 강한 흡입력은 중요한 특징 중 하나겠으며, 이번 로보락 S eight MaxV Ultra의 흡입력은 일만 파스칼로 기존 모델들의 성능을 뛰어넘는 수치를 보여주고 있어 이전에 좋은 평가를 받았던 S eight Pro Ultra 제품은 육천 파스칼이지만 이번 제품은 일만 파스칼의 흡입력으로 향상되어 더 깊고 세밀한 흡입 청소가 가능하겠습니다. 지금까지의 강력한 청소 시스템을 바탕으로 한 카펫 부스트 시스템은 카펫 클리닝에서의 성능을 한층 더 끌어올렸으며, 로봇 청소기가 카펫을 감지하여 auto lifting으로 물걸레를 들어 올린 상태에서 클리닝이 가능하며, deep carpet cleaning은 체크무늬 패턴으로 카펫을 한 번 더 클리닝하는 기능이고, 카펫 우선 진공 청소 모드는 로봇 청소기가 마른 걸레로 카펫을 우선적으로 클리닝하여 청결함을 유지시키는 기능이겠습니다. 이중 진동 모듈이 탑재된 S eight MaxV Ultra는 강력한 음파를 이용한 비브라릿의 삼 점 영 물걸레 클리닝 시스템으로 분당 사천 회의 고속 스크럽으로 먼지나 오염, 마른 얼룩 등 여러 번 문질러 닦는 효과로 바닥 청소를 깨끗하게 만들어주며, 또한 두께감 있는 발 매트나 카펫 청소 시에는 카펫이 오염되지 않도록 최대 이십 밀리미터 높이의 auto lifting 기능을 제공하여 무리 없이 청소가 가능합니다.
이번 제품에서는 스테이션에 따라 기능적인 차이가 있는 두 가지 옵션이 주어진 것으로 확인되고 있으며, 첫 번째는 여덟 가지 작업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에잇 인 원 로크도크 울트라인데 각각의 기능을 보자면 클리닝 후 먼지를 자동적으로 비워주는 자동 먼지 비움 기능, 최대 육십 도의 온수 세척으로 물걸레에 남아있는 잔여 유분을 효과적으로 제거해주는 물걸레 온수 세척, 스마트한 오염 감지 센서로 걸레의 오염 정도를 감지하여 세척 시간을 조정하거나 심하게 더러운 구역은 오염도가 심한 구역이라 판단되면 다시 한번 물걸레로 다시 클리닝하는 물걸레 재청소 기능이 있으며, 자동적으로 세제를 투입하는 자동 세제 디스펜서 기능으로 세제통 오백팔십 밀리리터에 한번 채워 넣으면 약 삼 개월까지 넉넉히 이용 가능합니다. 또한 도크 자체 청소로 스테이션 도크를 셀프 클리닝해 주어서 유지관리에 유리한 기능이며, 온풍 건조는 듀얼 열풍 건조로 열풍관이 두 개로 나눠져 있고 육십 도의 열풍으로 도크 베이스와 물걸레 모두 빠르게 건조돼주고, 자동 물통 리필과 이전보다 약 삼십 퍼센트 빠른 충전 기능으로 신속하게 청소를 재개합니다. 또한 쓰리디 구조광과 적외선 imaging 기술을 합친 Reactive 에이아이 이 점 영 쓰리디 장애물 회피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 밝고 어두운 공간에서도 장애물 인식과 회피할 수 있는 기능이 탑재되어서 이전 모델의 최대 마흔두 개까지의 사물 인식보다 최대 칠십세 가지 사물을 인식할 수 있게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사용자가 금지 구역으로 설정한 공간을 진입하지 않도록 스마트하게 청소할 수가 있으며, 반려동물이 있는 가정이라면 반려동물 인식 기능으로 원격으로 로봇 청소기의 본체를 이동하여 실내 영상을 확인할 수 있으며, 영상 확인과 음성통화, 영상 녹화 및 캡처까지 앱 내에서 홈캠 기능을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애플 시리, 아마존 알렉사, 구글 홈 등 스마트 스피커와 연동하여 집안 어디서든 음성 명령을 활용할 수 있으며, 로보락 앱을 런처 위젯에 추가하여 앱에 접속하지 않고도 간편하게 지정한 청소 루틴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 로봇 청소기에는 프리시 센서 라이다 내비게이션 시스템으로 공간 스캔 및 매핑, 자율주행에서의 성능을 강화시켜 주었으며, 따라서 최적의 청소 경로를 만들어내기도 하고 여섯 배 빠른 매핑 속도, 최대 네 개 층의 복층 구조도 쓰리디화할 수 있게끔 설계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상반기부터 로봇 청소기의 경쟁이 시작되었는데요. 각자의 취향에 맞게 고려하여 둘러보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구매 정보는 더보기 또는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 감사합니다.